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만나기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절에서 7절입니다. 함께 봉독하심으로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금까지 세상에서의 거룩함을 설명하던 베드로는 이제부터 가정에서의 거룩함을 말합니다. 사회 기본 구성 단위인 가정에서 부부간의 관계에 대해 순종과 배려를 강조하며 가정에서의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삶이란 외모를 꾸미는 삶에서 내면을 꾸미는 삶으로의 전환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면을 꾸미는 삶으로 전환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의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외모보다 하나님을 더 묵상하고 영혼에 더 깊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바울은 아내와 남편의 기본적 자세에 대해 말해줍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합니다. 어떤 복종일까요? 남편의 권위를 인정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편들에게 가정 제사장으로 영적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질서에 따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라고 합니다. 고대 사회는 여자를 지배의 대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남편에게 영적 권위를 주었다고 그것을 악용하거나 군림하지 말라고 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아껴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남편과 아내는 믿음의 가정을 지키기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가정에 임하시도록 말씀에서 가르쳐 주신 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 귀한 믿음의 가정의 축복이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샬롬!